목통증, 팔저림, 목디스크, 경추신경근병증, 핌스치료, 선택적신경근차단술, 분당 비수술 척추클리닉. 경추신경근증은 신경근이 압박을 받아 신경근의 기계적, 화학적 자극으로 인해 신경근이 지배하는 영역의 근력, 감각 저하 및 상지 방사통을 유발하는 질환입니다. 디스크의 탈출, 추체의 골극 형성, 구상돌기의 비후, 구척추 관절의 퇴행성 관절염, 후관절 및 상관절 돌기 비후 등의 원인으로 인해 신경근 압박 등에 의해 발생될 수 있습니다. 호발 부위는 경추 5, 6, 6, 7 디스크입니다. 자각 증상이 운동 증상보다 흔하고 통증, 이상감각, 감각 저하 등의 형태, 이환 부위에 따라 목, 상지, 머리, 후두부, 어깨, 견갑골 사이 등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학적 검사상 경부의 운동 제한을 보일 수 있으며 잭슨씨 압박검사, 스펄링씨 검사 등 신경근을 압박하는 수기에 의해 통증이 유발됩니다. 제3경부 신경근병증은 흔하지는 않으나 뒤통수 아래 부위, 귀 뒤쪽으로 통증이 나타나고 이 신경의 지배를 받는 뒤통수 밑 근육, 등세모근, 어깨 올림근, 목빗근 등의 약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제4경부 신경근병증으로 나타나는 통증 부위는 주로 뒤통수 아래 나타나고 두통과 감별이 필요합니다. 제5경부 신경근병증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목 밑에서 시작해서 어깨 윗부분과 견갑골 뒷부분에 나타나고 견갑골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제6신경근병증은 어깨 바깥, 아래팔 바깥, 엄지, 검지 손가락 쪽으로 전달되는 통증과 감각 이상이 나타납니다. 제7경부 신경근병증의 경우 어깨 윗부분 세 갈래근 부위, 앞팔의 바깥과 뒤쪽, 가운데 손가락 부위의 통증이 나타나고 제8신경근병증의 경우 팔과 앞팔의 내측부터 손의 내측 및 네 번째 손가락 통증과 이상 감각이 나타나며 손의 뼈 사이 근육, 손목과 손가락의 굽힘근, 폄근의 약화가 나타납니다. 감사합니다.